어, 칠삼공 재보선 패배 이후에 새정치민주연합이 극심한 지금 혼란에 빠진 모습입니다. 어, 재보선 패배의 책임을 지고, 어, 김한길, 안철수 두 공동대표가 어제 당 대표직에서 또 동반 사퇴한 데 이어서, 어, 최고연단이 총사퇴를 의결하는가 하면은, 어, 차기 대권 주자로 불렸던 손학규 상임 고문마저 지금 정계 은퇴를 전격 발표했습니다. 어, 재보선 패배의 후폭풍이 지금 몰려오고 있는데요. 새정치민주연합의 진로와 관련해서 이인영 의원 전화로 연결해서 견해 들어보겠습니다. 이인영 의원님 나와 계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어, 새정치민주연합의 지금 재보선 패배 우선 어떻게 받아들이고 계신가요?
우선 국민들이 저희 새정치민주연합을 향한 준엄한 질책을 하셨다. 또 경고를 넘어선 심판의 성격도 있었다. 이렇게 생각하고 뼈아픈 결과로 받아들입니다.
네.
새정치민주연합의 당원을 넘어서 책임 있는 국회의원으로 누구의 책임을 탓하기 전에 우리 모두의 책임임을 통감하고 무한 책임의식을 느끼고 있습니다.
네.
무엇보다 세월호 특별법 제정을 위해 지금도 단식을 이어가고 계신 유가족들에게 송구한 마음을 금할 길 없고 죄송하다 이런 말씀 올리겠습니다.
네. 이인영 의원님, 지금 주변이 좀 약간 좀, 어, 시끄러운데요. 네. 이인영 의원님?
네네, 말씀하십시오.
네네. 좀 큰 소리로 말씀을 좀 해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러겠습니다.
약간 주변이 좀 시끄럽거든요. 어, 김한길 대표가 어제 대표직 사퇴를 밝히면서요, 그 이겨야 하는 선거에서 졌다, 지금 이렇게 말하지 않았습니까?
네네.
이겨야 하는 선거에서 진 이유, 선거 패배 원인은 어디에 있다고 보시는지요?
우선 국민은 어, 지난 그 몇 년간의 모습 속에서 새정치민주연합이 어, 야당답지 못하다 이렇게 평가하신 것 같습니다.
예.
정부와 야, 여당의 일방통행식 국정운영을 효과적으로 견제하지도 또 저지하지도 못했다. 국민들에게 국정 현안의 해법을 제시하고 어, 뚜렷한 성과를 안겨주지 못했다. 이렇게 전체적으로 평가하고 계시는 것 같습니다. 어, 특히 하나, 하나라도 끝까지 물고 늘어지고 해결하는 그런 치열함, 또 불꽃 같은 투혼, 어, 이런 것들이 어, 사라져버렸고 어, 야당다운 매서운 맛이 어, 많이 없어졌다. 이렇게 경고하시는 것 같습니다.
네.
어, 최근에 어, 직접적으로는 국민이 동의할 수 없는 공천을 했고 그 바, 부작용으로 어, 공천 역풍을 어, 불러온 것도 직접적인 패배의 원인이었다.
예.
이렇게 평가하겠습니다.
네. 어, 특히 이제 수도권 여섯 곳 가운데서 지금 새정치민주연합이 단 한 곳을 얻고요. 나머지 이제 다섯 곳을 좀 잃지 않았습니까? 어, 정치적 의미가 좀 크다 이런 분석인데 수도권의 민심이 좀 많이 변화됐다 이렇게 지금 읽고 계신가요?
어, 수도권의 근본적 민심이 외면됐, 저, 변화했다 이렇게 보이지는 않습니다.
예.
어, 특히 수도권은 어, 개혁 성향이 아주 강하고 어, 전국적인 풍향계이기도 한데요. 어, 여기서 어, 저희들이 패배했다는 것은 어, 저희들의 어, 자성의 계기이지 어, 근본적인 수도권의 민심, 즉 개혁을 또 변화를 원하는 이런 어, 개, 수도권 민심의 변화가 있었다 이렇게 읽을 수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네. 그 새정치민주연합의 어떤 정치적인 기-, 기반이라고 할 수 있는 호남에서 지금 한석을, 어, 잃었다는 것도 이제 충격으로 지금 받아들이고 있는데요. 어, 새누리당에서는 그 지역주의 타파로 어떤 정치사의 한 획을 그었다. 한국 정치의 분수령이다. 지금 이렇게 지금 평가하고 있는데 이 부분은 좀 어떻게 받아들이십니까?
어, 우리 정치의 오랜 그 고질병 중에 하나인 지역주의를 넘어서가는 이런 하나의 과정으로 어, 인식할 수도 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어, 그러나 어, 다른 한편에서는 어, 순천과 또 곡성에서 있었던 그 새누리당의 어, 선거 캠페인, 어, 예를 들면 예산 폭탄, 또 이 년만 시켜달라, 어, 종북인 민노당도 뽑았는데 어, 왜 못 뽑아주느냐 이런 식의 캠페인도 어, 어느 정도 그 먹혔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어, 그러나 보다 근본적인 문제는 어, 호남에서 또 순천과 곡성에서 민심이 변화했기 때문이라 이렇게 보기보다는 어, 지방선거의 과정에서 광주시장 또 이번 보궐선거의 과정에서 어, 광주 광산구에서 보여주었던 어, 국민이 동의하지 못했던 또 호남인들이 동의할 수 없었던 어, 전략 공천 과정의 그 절차적인 어떤 하자, 아, 이런 것들이 어, 저희 새정치민주연합 후보들에게 어, 등을 돌리게 했던 직접적 원인이 아니었는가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네, 광주 광산에서 지금 공천 과정에서 절차적인 하자가 있었다 이런 말씀을 지금 하셨는데 어떤 하자가 있었다는 말씀인가요?
어, 우선은 그 광주 광산구에 공천을 신청한 어, 기동민 후보를 어, 동작으로 어, 전략공천을 진행하는 과정이 어, 광주 광산구민 또 광주 시민들, 어, 더 나아가서는 호남민들에게 어, 그 충분한 납득과 이해, 아, 이런 것들 동의가 구해지는 과정, 이런 부분들이 부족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네.
이런 부분들이 전체적으로 어, 공천 과정에 어, 부정적인 어, 영향을 미치지 않았는가 이렇게 평가합니다.
지금 재보선 패배의 책임을 지고 어제 김한길 안철수 공동대표와 최고위원단이 총사퇴를 결정했죠.
네네.
어, 지도부 총사퇴 결정에 대해서는 지금 어떻게, 에, 받아들이십니까?
그동안 어, 당을 책임지고 운영해왔던 두 공동대표가 또 모든 최고위원들께서 어, 사퇴하신 것은 어, 어떤 이유에 그것은 당의 구성원으로서 가슴 아픈 일입니다. 어, 그분들의 어, 그동안의 노고 또 헌신 이런 것에 경의를 표하고 그에 대한 정치적 평가를 어, 재론하는 것은 어, 삼가하겠습니다.
네. 당내 차기 대권주자였던 손학규 상임고문이 이번 재보선에서의 낙선을 계기로 해서 어제 정계은퇴를 선언했는데요. 어, 손학규 상임고문의 정계은퇴 선언 관련해서는 또 어떻게 받아들이십니까?
그만큼 이번 재보궐선거의 결과가 충격적인 것이다, 이렇게 어, 방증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어, 손학규 고문께서 어, 당에 많은 기여를 하셨고 또 이번에 정계 은퇴를 어, 하시는 그 과, 가운데서도 어, 바라고 계시는 것은 어, 당이 거듭 새로 나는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어, 남아있는 후배 정치인으로서 그 뜻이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그 뜻이 어, 빛을 잃지 않도록 최선을 다하겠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어, 이제 당헌 당규에 따라서 박영선 원내대표가 당대표 직무대행직을 맡아서 비대위 체제로 지금 전환할 예정 아닙니까?
네.
어, 비대위가 지향해야 할 가장 최우선 과제, 이인영 의원께서는 뭐라고 보시는지요?
우선은 어, 이천십이 년 대선 패배 이후 어, 민주당 지도부 그리고 새정치민주연합과의 합당 이후 어, 새정치연합과의 합당 이후 구성된 새정치민주연합의 지도부가 어, 어떻게 정치 노선을 가지고 당을 이끌어왔는지, 또 아울러 실천 과정에선 어, 어떤 그 모습을 보여왔는지, 이런 어, 총괄적이고 총체적인 어, 성찰을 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네.
어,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어, 이번 패배의 충격을 딛고 당을 추스리고 복원하는 과정에서 어, 무엇보다 당내의 소통과 또 민주적 토대 이런 것들을 강화하는 과정을 어, 밟아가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일각에서는 어, 민주당 내부의 어, 불통 문제 이런 것들은 꼭 여당만을 지적할 문제는 아니다, 이렇게 비판하는 분들도 계시고요.
네.
어, 어떠한 조직이든 어, 조직 내의 원활한 소통과 또 민주주의 이런 것이 실현되고 제도적으로 담보돼야 당이 역동적으로 움직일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마지막으로는 어, 당면한 그 대야 어, 관계에서 어떤 면에서는 투쟁을 어, 어, 반듯하게 또 경결하게 어, 이어나가야 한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예, 예.
어, 패배주의에 빠지지 않고 어, 더욱더 강한 어, 대정부 투쟁을 전개함으로써 야당다운 어, 이런 그 모습을 회복할 필요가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네. 어, 어떤 원론적인 말씀을 좀 계속 해주고 계신데요. 그 재보선 결과가 나오자 바로 이제 조기 전당대회 지금 필요성이 제기되고 있지 않습니까?
예.
어, 조기 전당대회를 통해서 당을 좀 정상화시켜야 한다 이런 주장이 나오고 있는데 어떻게 조기 전당대회가 좀 필요하다고 보시는지요?
어, 조기 전당대회 시기와 또 필요성 등에 대한 논의가 어, 일어나고 있는 건 사실입니다. 그러나 이 논의가 먼저 본격화되면 어, 자칫하면 당권을 둘러싼 소모적인 논쟁 또 정쟁 예, 이런 것으로 비춰질 우려도 많이 있습니다.
예.
지금 우리 당의 가장 중요한 것은 어, 아주 처절한 반성 그리고 어, 당의 민주적인 기본 체제 이런 것들을 강하게 만들어서 어, 다시 강력한 야당으로 부활하는 이런 소통과 참여의 과정을 구축하는 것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어, 가장 시급한 것은 중앙위원회를 어, 구성하고 또 가동하는 것이 아닐까 싶습니다.
네.
어, 우리가 최고 의결기관인 대의원대를 즉각 어, 개최할 수 있는 이런 조건은 아니기 때문에 어, 그 시, 시장 도지사 또 시장 군수 구청장 국회의원 이런 그 당연직 그 중에, 중앙위원이라고 할 수 있는 어, 민주적인 그 토대 또 대중적인 어, 권력으로 선출된 이런 분들이 모여서 어, 심도 있는 또 어, 이런 토론을 통해 가지고 어, 당의 진로를 결정하고 당의 새로운 지도부를 어, 구축해 나가는 이런 과정이 필요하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네네. 예. 네네. 알겠습니다. 예. 네네. 네. 그러니까 중앙위원회를 구성해서 어, 새로운 지도부를 구성해야 된다 이제 그런 말씀이고요. 조기 전당대회까지 갈 필요는 없다 그런 말씀인가요?
그 대체로 그 시간적으로 어, 그 불과 한두 달의 차이 이상이 없기 때문에 어, 조기 전당대회다 아니다 이런 식의 그 규정은 어, 불필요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정리하자면요. 네네. 예. 네, 지금 문재인 의원의 어떤 전당대회 출마 가능성도 지금 조심스럽게 벌써부터 보도가 되고 있던데요. 이 부분은 좀 어떻게 보십니까?
어, 저는 어, 그 사실에 대해서 잘 알고 있지 못합니다. 그 모든 과정들은 열어놓고 어, 이야기할 수 있고 또 어, 그렇지 않을 수도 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예. 어, 이제 분명한 리더십이 좀 필요하고 강력한 리더십이 필요하다. 어, 새정치민주연합이 개혁과 쇄신의 좀 중심에 서야 한다. 어, 그렇다면 차기 대권 주자로 또 거론되고 있는 문재인 의원이 전면에 나서야 된다. 이런 지금 주장이 있는데 이런 주장에 대해서 이인영 의원께서는 좀 동의하시는 측면이 있습니까?
어, 문재인 그 후보께서 어, 나서실 수도 있고 또 다른 분이 나서는 길을 만드실 수도 있고 어, 모든 과정, 가능성 또 과정은 어, 열려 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네.
그 아마 문재인 후보께서는 어, 당내에서 어, 이루어지는 어, 논의 또 그것의 어떤 합의 과정 이런 것들을 어, 존중하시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어, 지금 구체적인 당 쇄신 방안과 관련해서 그 제일 야당으로서 개혁성과 좀 선명성이 많이 후퇴됐다. 어, 조금 전에 이 의원께서 말씀하신 그런 부분과 좀, 어, 맥이 통하는데요. 야당으로서의 어떤 개혁성과 선명성 찾아야 된다. 이 부분에는 동의하시는 거죠?
아, 물론 당연한 말씀입니다.
네.
어, 저는 그 저희들의 모, 모호한 정체성 이런 것들은 어, 어떤 경우에도 어, 도움이 되지 않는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예.
당이 좀 더 민주적이고 또 서민과 중산층의 삶을 진보시키는 방향으로 어, 확고한 정체성을 확립하고 전진했으면 좋겠고 어, 이런 과정이 그 어, 당이 새로워지는 어, 또 본연의 기능을 되찾는 어, 첫 걸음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근데 다만 이제 새정치민주연합의 현재 상태를 보면은요, 어떤 당내 개혁과 혁신 노력만으로 좀 부족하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여당인 그 새누리당을 견제할 힘이 없다. 어, 전반적인 야권 재편 논의가 좀 이루어져야 한다. 이런 지적이 있거든요.
네, 야권의 전반적인 재편 논의는 저는 불가피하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다만 그 지금이 그 논의를 할 시기냐 아, 이런 것에 대해서는 좀 유보해야 되겠습니다. 어, 선거일을 코앞에 둔 상태에서 이루어지는 야권 단일화 아, 이런 것들은 이제 국민들한테 큰 감동을 주지 못하고요.
네.
어, 노선과 가치를 공유할 수 있는 야권의 모든 세력들이 하나의 당 조직으로 어, 재편되는 논의는 어, 장차 어, 피할 수 없는 과제가 아닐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피할 수 없는 과제인데 지금부터 논의하면 안 된다 그런 말씀인가요?
네, 저희 그 새정치민주연합으로서는 어, 새정치민주연합이 어, 패배의 이 잔해들, 상처들 이런 것들을 추스리고 어, 우선 그 어, 자신의 그 어, 정립 아, 이런 것들이 우선돼야 되지 않을까 생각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 네. 지금 대선 패배 이후에도 계속해서 그 새누리당의 어떤 개혁과, 아니, 새정치민주연합의 개혁과, 아, 그리고 이제 반성을 계속 하겠다고 말씀하셨는데, 어, 계속 선거에서 이제 지고 있지 않습니까? 결국 이제 선거로 이야기가 되는 건데요. 네, 그런,
이번이 마지막 시간이라 이렇게 생각해야 한다고 봅니다.
네.
이번에도 어, 저희가 어, 개혁적인 그 정체성 그리고 또 어, 국민들 속에서 거듭 태어나는 과정들을 성공하지 못한다면 어, 이제 새정치민주연합의 운명은 어, 마지막 그 시간을 맞이할 수밖에 없다. 이렇게 어, 분명히 국민은 경고했다고 생각합니다.
네. 어, 새누리당의 지금 재보선 압승으로 앞으로 그 전국 운영도 이제 새누리당 중심이 될 것이라는 전망이 있지 않습니까? 어, 지금 세월호 특별법을 비롯해서 또 세월호 국정조사특위 청문회까지 지금 새정치민주연합의 어떤 주장이 좀 힘을 얻기가 힘들 것이다 이런 주장이 있는데요. 앞으로 이 세월호 정국에 대해서는 어떻게 좀 내다보십니까?
어, 새정치민주연합이 국민들한테 어, 심판받고 또 이번 선거에서 패배한 것은 어, 돌이킬 수 없는 사실이지만, 아, 그러나 그렇다고 해서 이번 선거에서 나타난 민심이 세월호 참사를 비롯한 모든 국정 운영에 대해서 어, 정부와 여당에게 면죄부를 준 것은 결코 아니다, 이렇게 어, 생각합니다.
네.
오만과 또 일방통행식 정부 여당을 어, 제대로 견제하지 못하는 야당에게 채찍을 주신 것도 어, 어, 따갑게 받겠습니다만, 어, 여당이 어, 지금처럼 계속 국민을 무시하는 국정 운영을 계속한다면 어, 정부 여당도 국민적 심판에 어, 분명하게 직면한다, 이런 경고를 어, 드리고 싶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오늘 말씀 어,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어, 새정치민주연합의 이인영 의원을 만나봤습니다. 오늘 인터뷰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